아, 여기 큰 테이블 앉아도 되나? 공이 와.
아, 애기네. <laughs> 아, 난 어, 애기 있었어.
아, 애기 있었구나. 나 바람에 날아왔. 오늘 일요일인데 많이 지쳐 보이네요.
왜 이렇게 힘들지? 뭐가 피곤하고?
왜냐면 이유가 있다.
왜?
요것들 때문에. <laughs>
야, 봐봐. 엄마가 뭐 식당 맛있는데 찾아놨다 그래서 가자 하잖아. 그러면은 가면은 오, 그래 그래 가보자. 엄마 자, 좋은데 잘 찾았네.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데 엄마 거기 로컬 아니야? 더운 거 아니야? 뭐야? 메뉴는 뭐야? 국수야? 아, 국수 제일 싫어.
어머니 말하겠습니다. 저가 말한 게 아니라 이쪽 분이 말하신 건데 둘이 같이 묶어서 말하는 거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너도 그러잖아. 엄마 메뉴가 뭐야? 국수야? 이러면 아, 나 국수 제일 싫어하는데 마라탕 먹으면 안 돼? 맨날 마라탕 마라탕 마라탕.
어머니, 저도 좋아하는 음식이 있습니다. 사람도 성격 차이가 다르다는 거죠. 그러므로 어머니는 로컬을 좋아할 수 있지만 저는 마라탕을 좋아합니다.
소율아, 성격, 그때는 성격 차이가 아니라 식습관.
에?
성격 차이가 아니라. <laughs>
얘들이 이게 한국말도 다 덜 배운 상태에서 나와가지고 한국말도 안 돼, 영어도 안 돼.
제일 심각한 거다. 좀 있으면 이제 뭐 어느 나라 말할지 모르겠다.
Like the feel of something new showing up out of the blue, never been so clear. Psychedelic, maybe it's magic.
자.
지호는 뭐야? 슬로우 모션이야?
와, 예쁘다 여기. 들어가 보자.
아, 저 아니
너가 땡기는 거 아니야?
미, 밀어봐.
엄마 빨리 와. 위험해.
뭐가 위험한데? 미술관인데. <laughs> 아니 뭐가 위험한데?
아니 진짜 여기가 미술관인지 무슨 공포관인지. <laughs> 얘들 왜 이래?
야야야, 지우야 뛰지. 음.
아, 소리 들려. 어, 잠깐만 아니야? 어, 나왔다. 나왔다.
우와, 우와 저거 봐.
어, 나왔다.
저거 저거 저거.
뭐야?
이거 사이즈가 거의 남자 건데? 왜 크냐? 아, 맞겠다.
뭘 봐?
<laughs> 음.
아, 하지 마.
와, 진짜 크다 근데.
어, 멋있다.
야, 이거 이게 이거 태국 배경인가 보다. 대단하다 이거. 야, 아저씨가 쳐다보고 있는 것 같아.
얘들 봐봐. 미술관에 온 건지 공포관에 온 건지.
지우야, 땀 많이 흘리네.
어?
땀이 좀 많이 나네.
아, 무서워.
<laughs>
진짜 무서워요, 여러분. 어, 그 심약자분들은 보는 걸 주의해주면 좋겠을 것 같아요. 그 있잖아요. 애기들이 오면 진짜 기절각이에요. 진짜 기절각.
왜? 어떤 부분이 무서운데?
아니 진짜 뭔가 막 들어, 그러니까 말이 안 나오네. 가면은 막 음산하고 막, 막 사람들이 막, 막 이렇게 하고 있고 막 어떤 사람은 머리 위에 타 있고 막 음 이런 소리 나면서 쳐다보고 있어요.
오늘 갈 곳은 여기입니다. 바로 오늘 처음 오는, 애들은 처음 오는 곳.
뭐야? 괜찮은데? 괜찮은데?
그래, 로컬 아니야.
야, 여기 진짜 맛있다. 내가 깜짝 놀랄걸?
여기가 럭키스라는 곳인데 분짜 맛집.
어딘데?
베트남식, 베트남식.
어, 내가 분짜를 그랬잖아.
어어, 베트남식.
하노이 분짜랑 똑같아.
어, 내, 내가 분짜를 그랬잖아.
우리 그 베트남에서 먹었던 그 분짜 홍노 그 집을 잊지를 못해가지고 내가 혼자 하노이 갔다 올까 싶은 생각도 했었거든, 진짜.
음.
그러니까 야, 너 진짜 예뻐. 이렇게 했어.
아, 이게 거짓말이라고.
그게 소율이 학교 애들이 그렇게 한대 또.
아, 딱 초딩 같네 그냥.
그 사람 그냥 잼민이, 잼딩이야, 잼딩. 몬잼이야, 몬잼, 몬스터 잼민이.
헐, 니는 몬스터 잼민이 동생이잖아.
아니, 모르겠어요.
성격 급해가지고.
엄마가 맛있대요.
야채 너무 안 먹으면 빨리 먹으면 싫어.
참피는 어, 이거 공사하고 있어서 너무 시끄러워.
특히 행이라 했나?
어?
행.
어, 스끼를 먹으러 왔습니다.
스키가 뭐야?
드라이 스끼.
약간 비빔면 같은 거.
그러니까 스끼가 원래 뭐냐면 태국식 그 샤브샤브 같은 느낌을 보고 수끼라고 하는데 여기는 드라이 수끼라고 국물 없이 만들어주는 곳이거든요. 여기 완전 현지인들의 맛집. 아까 이게 라지 사이즈 같은데? 어, 돼지고기랑 배추를 기름에 이렇게 볶다가 당면 같은 걸 넣어서 같이 볶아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이 드라이 수끼집이 잘 없더라고, 치앙마이에. 이 소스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
여기 진짜 숨은 맛집이거든요. 사실 알리고 싶지 않았는데 <laughs> 너무 맛있어. 호근가. <laughs> 둘이서 밥을 먹는데 구십오 밧이 나왔어요. 여러분 여기 완전 강추예요, 강추. 한번 오시면 또 다음날 생각날 거예요, 아마. 너무 열심히 더운데 팔고 있길래 하나 샀어요, 요구르트. 이거 요구르트 맛있, 맛있어요. <laughs> 백이십 밧.
맛있지.
비싼 것 같긴 한데 좀 고생인 것 같아서.
여기 라떼 맛집인데 여덟 시부터 여섯 시까지 가보시죠.
라떼를 주겠습니다. 테이크아웃 안 하고 이렇게 먹고 가는 건 오랜만이네. 와,
진아, 네가 좋아하는 맛이야.
진짜 맛있다. 아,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것보다 약간 dark하긴 한데, 나 원래 medium roast 좋아하거든요. 약간 dark하긴 한데 진짜 고소해. 오.
In the bed you sound so musical. In the club you scream. God like is you're so beautiful, but you're not for me. I can't sleep lately. I'm just trying to find peace.
여기 평이 되게 좋길래 왔는데 음, 번호표를 받았어요. 사람들이 엄청 많네. 여기 완전 맛집인가 봐요. 여기도 밥을 퍼고 이렇게.
양도 많다. 광고 겁나 깔려있네. 카페랑 갤러리랑 같이 하나 보다.
오, 아, 날씨 봐라, 저거 예술이다.
완전 시골인데 이런 고급진 게 있네.
와, 이거 봐. 이거 진짜 많이 하더라, 태국 사람들. 이거 연기 나는 거 맞지?
어, 드라이아이스 같은 거.
응.
와. 어? 아무 데나 하면 되나? 오, 멋있어. 아, 저기가 갤러리인가 보네. 맞지? 오, 아니, 너무 거대하네.
약간 태국 어느 카페를 가나 레스토랑을 가나 드는 생각이지만 항상 들어올 때마다 우리 그 말 하잖아. 이렇게 차려놓고 돈이 되나? <laughs> 그지? 어, 나 그럼 팟타이 먹을래.
음.
팟타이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어울리겠나?
난 이거 먹을래.
어, 이 진짜 색감 봐. 어떡할 거야, 이거? 아, 이거 다 판매도 하는 건가? 어, 너무 예쁘다.
아니, 이 색감이 이 약간 청, 청자 같은 도자기 색에다가 이런 핑크빛이랑 어, 너무 멋있다.
대박.
와.
아, 이거는 이거 다 칠했나?
어?
색칠했나 보네.
이런, 이거 수공예로 하나씩 다 하나 보다.
개멋있네.
그러니까 나 이런 거 사서 꽃 꽂아 놓고 싶다. 찻잔 봐, 너무 예쁘다. 이거 차 우려 먹으면 진짜 예쁘겠다.
졸라 고급지네.
그지? 분위기 미쳤죠? 와, 이 도자기로 이렇게. 아, 어, 여기 진짜 분위기. 난 이거 <laughs> 삼십 얼마인 줄 알고 아, 하나 살까? 꽃이나 꽂을까 했는데 삼백, <laughs> 삼백만 원이 넘네.
조심해, 야, 치겠다. 이제 조심해.
어, 어, 조심할게요. 안 치도록. 나 이런 데 오면 꼭 뭐 하나씩 사가고 싶은데.
내가 제발.
아, 저기 봐봐. 우와, 저기 볼 수 있나? 저기 봐봐. 봐봐. 우와. 와, 도자기를 저렇게 다 구운 건지 뭐 사온 건지 모르겠지만
왜 식당을 하려고 했던 건 아닌 것 같고.
직접 색칠하나 보다, 앉아서. 와.
음, 요거는 카오소이고, 이건 팟타이.
해가지고.
양이 좀 있네, 그래도.
맛있겠다. 밥도 맛있고 좋았습니다. 오늘의 픽.
Much sorrow comes from women who know not honor and truth.